구독! 스테이지 3 화가 단단히 난 히어로즈. 그리고 멍멍이의 계획은 무엇일까? 야, 멍멍이 어디 숨었어? 치사하게 힘 빼놓지 말고 1대1로 붙어. 그렇게 흥분하지 마라 멍. 나도 기다리고 있다 멍. 아, 거짓말은 아닌 것 같아. 어차피 길도 여기밖에 없어. 그렇군. 여기는 컨베이어 벨트가 이렇게 문워크하면 되게 재밌더라고요. <laughs> 문워크. 거의 마이클 잭슨이죠. 아, 맞다 맞다 맞다. 여기도 되게 신기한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픽보님, 이 구멍 가봐요. 아니, 이게 구멍이 들어가면 이게 마리오처럼 <laughs> 안돼. 구멍이 빠지면 부활 못합니다, 역시. <laughs> 주몽이 죽었다. 아, 중멍이 저건 일부러 죽은 걸 거야 아마. 일부러 폭탄 없애기 위해서. 이게 저거 폭탄을 잡고 지나가도 되고 일부러 폭탄에 맞아서 죽어도 되는데, 어쨌든 그거는 여러분들 전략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돌진해볼게요. 여러분 저 믿죠? 잠깐만, 내가 날 못 밀을 것 같은데? 천천히 가야겠다. 무섭다. 자, 천천히 가죠. 오케이. 자, 병아리 불안한데? 이거 다 터져 죽을 것 같은데? 일단 스턴 좀 하죠. 스턴 하다가 이거 한번 때리고, 오케이, 갑시다. 방금 어떤 분 실종됐어. 눈앞에서 실종 사건이 일어났는데? 기분 탓인가? 여튼 저는 최대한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위험하게 하지 않고. <laughs> 어디 갔지? 사람들이 막 한 명씩 사라지고 있어요. 석자님 깰려나? 깨셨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보스전으로 왔습니다. 론다같이 생겼어. 아, 론다였구만. 아, 정말 보기 흉하다 멍. 캔박스, 나답지 않게 학생들 과소평가했어요. 내 실수입니다. 실수? 계획도 들키고 게다가 학생 몇 명을 처리 못하고 도리어 당해놓고 실수라고? 이건 실패다 멍. 그래놓고 변명이나 하다니 정말 무책임하다. 나는 내게 주어진 일은 반드시 책임집니다. 그렇게 나오셔야지. 실패에 대한 책임을 지는 방법은 알고 있겠지? 이거 봤다. 나이스 캐치. 갑니다. 그래서 저렇게 못생겨졌구만. 거기 배출구를 조심해라 멍. 이 아래는 쓰레기 소각장이다. 참고로 난 이 다음 방에서 기다리고 있겠다. 얘들아 사랑해. 더러운걸? 론다가 팍싹 사갔어. 자, 진행해보죠. 일단 파이어맨이 이 병아리를 약간 전담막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스를 여기다 낭비하지 않고 이런 병아리 잡는 거에 집중하도록 하죠. 파이어랑 히트가 병아리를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병아리가 생각보다 많이 변수기 때문에. 오, 빠지고. 오케이. 완전 잘하는데? 역시 우리는 환상 콤비예요. 와, 팀워크 짱짱. 폭탄 조심. 폭탄은 레인저가 처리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레인저가 크리티컬 화살로 빠르게 없애주고 가운데로 뚫어주면 좋죠. 뭔 소리 하니? 여튼 여러분 공략대로 해보세요. 자, 폭탄 조심. 자, 빠져주고 오케이.
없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사랑은 열린 문. 문이 열립니다. 여기는 이제 빠지면 아까처럼 부활을 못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조심해주면서 해야겠죠. 병아리도 조심해야 되고요. 하여튼 이것만 지켜주면 1, 2라운드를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사랑은 열린 문. 운. 오케이. 문 한번 더 피했고, 이제 폭탄 날라오겠죠? 빨리 잡아야겠다. 자, 폭탄은 이제 레인저가 빠르게 처리해주고, 오케이, 됐습니다. 전 좀 뒤를 좀 더 넣어주도록 하죠. 병아리. 사랑은 열린 문. 그만 불러야지. 목 나가겠다. 중복님! 중복님 소각장으로 갔어. 뭐야, 살아났어? 어떻게 나왔어요? <laughs> 날개 달았어요? 자, 없애버리죠. 끝! 깔끔합니다. 오다다다다다. 쟤는? 오랜만에 가져가네. 진격의 좀비 이후로 오랜만에 보는구만. 저기가 길인 것 같아. 저기로 가자. 그래, 얘들아. 스테이지 4 보스전입니다. 아, 저기 있구만. 드디어 찾았다, 멍멍이. 아, 왔어? 안녕. 정말 잘했다, 멍. <laughs> 이거 봐봐. 이거. 으짜. 봐봐. 이거. 너희들이 활약해준 덕분에 강화혈청을 이렇게나 가득 모았다, 멍. 그럼 잘 있어라, 멍. 안녕. 가스같이 생겼네. 가스인가? 도망칠 생각하지 말아량. 그럼 쫓아보시던가, 멍. <laughs>
저건? 상점에서 159가스인가 뭐 엄청 비싸게 팔고 있는. 헐, 제 금수저였어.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걸 타면 쫓아갈 수 있을 거야. 헐랭? 너 어떻게 여기 있는 거야? 지금은 그것보다는 빨리 쫓아가는 게 중요하지 않아? 아, 그렇지. 아무리 내가 잘생긴 건 그래, 빨리빨리 쫓아가자! 그래. 자, 그래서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뭐지? 강아지들의 대결인가? 멍멍이 거기 서라! 낑? 너네들이 그걸 어떻게 찾는 거냐, 멍? 응? 그래도 뉴 켄타로 T2를 쫓아올 순 없을 것 같은 멍. <laughs> 안녕. 하자고요. 자, 이거는 가운데에서 폭탄을 날려줘야 됩니다. 이런 폭탄들을 잘 잡아서 가운데로 뾰로롱 날려주면 하나도 안 맞네요. 그래서 저는 가운데에서 위주로 잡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와, 폭탄 연속 2개 맞았죠? 그리고 저 구급상자는 이제 죽은 사람이 있을 땐 도움이 되는데 아무도 안 죽었을 때는 그 부셔주는 게 더 나아요. 점수를 주기 때문에.
자, 가운데서 폭탄 날려주고. 아, 저렇게 폭탄 겹쳐지면 하나가 캔슬되는 거기 때문에 저러면 안됩니다. 아주 그지 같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 <laughs> 다 피해가 쟤. 무빙 왜 저렇게 좋죠? 지금 여기 여방에 지금 다이아 있다고 다이아 무빙 컨트롤 뽐내시는 겁니까 저기서? 안 돼! 아, 괜찮아. 중복님은 괜찮아. <laughs> 중복님 좀 이따 살려드릴게요. 저 누가 저거 먹어주세요. 제가 이거 잡고 있어요. 오, 오케이. 이거 피해주고. 저 가스 없는데요, 근데? 이거 한번, 이거. 난리 났네. 난리 났네? 오, 난리 났네? 오, 안 돼. 오. 과연 학자님은? 야, 하드 캐리! 나 어디 있어? 내 캐릭터 어디 있어? 오케이. 자, 빅보이 또 죽었어요. 피하겠다. 아, 중복님은 왜? 저거 먹어야겠다. 학자님 저거 드세요. 제가 이거 잡고 있을게요. 오케이. 바라락. 아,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약간 불안합니다. 아, 나 가스 모아야겠다. 저 가스를 하도 막 써가지고 가스 모을게요. 일단 좀 안전하게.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죄송합니다. 부셔버렸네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하. 아, 미치겠네? 아, 그래도 아직 깰 시간이 있습니다. 충분히. 제가 이거 여기 잡고 있겠습니다. 폭탄 잡고. 아직 괜찮아요. 아, 그러니까 가스를, 아, 파맨이 왜 이렇게 편해가지고. 아닙니다. 잊을만 하면 나오는 파맨 불만. 자, 저 구급상자 이제 필요 없죠, 아직은. 오케이. 아, 저 괜히 뺐네. 아, 이젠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안전하게. 자, 저거 피해야 돼요. 저게 의외로 판정이 되게 이상해가지고 천천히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 구급상자 나와야 되는데? 구급상자 안 나오나? 아, 저 바이바이 저거. 아, 진짜. 인사성은 아주 그냥, 우리 시박연 씨의 인사성은 알아줘야 됩니다. <laughs> 와, 무슨 하나, 아, 맞았다.
아프지?
지금 폭탄이 하나도 안 나오네. 폭탄이 아니라 그거. 구급상자 있다 저기. 아, 근데 저거 먹다 죽을 것 같으니까 안 먹도록 하죠. 먹다 죽겠네. 제발 제발 마지막이다. 이거 믿어야 돼요. 우리 이거 아니면 다 없다.
제발 죽어라! 아니, 피하지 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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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이거 마지막이야. 이거 안 맞으면 끝나. 이거 안 맞으면 끝나. 이제 우리 기회 없어. 제발.
아니, 맞았다! 포기해라 망망이. <laughs>
이걸 하려고 지금 한 40판째 안 하는.
비상 탈출이라는 게 있지 멍. <laughs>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게 내려가고 나는 이제 슈루루 안녕. 나 좀 멋있는 듯. <laughs> 너네는 몸나는 거냐 멍? <laughs>
아, 안녕하세요 켄타로 씨.
뭐야 뭐야 멍.
어머, 곽준영.
우와, 임사장! 정여사!
참 다양한 애들이 다 왔어요. 보드 타는 애 지드래곤씨, 그 다음에 급식님, 그 다음에 기타, 그 다음에 돼지랑 선도부장까지 왔습니다.
삐로리리릭 삐로리리릭.
어? 휴대폰? 무전기잖아.
멍! 받지 말라고! 안돼! 받으면 안돼!
받아봐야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귀여운.
히히히, 드디어 얻었다. <laughs> 에피소드3 파이어맨 히어로 2018년 2월 13일 획득. 히어로즈 에피소드3 파이어맨을 통달한 자에게 주어지는 엠블럼. 이렇게 깔끔한 건지 모르겠는데 여튼 꾸역꾸역 10번을 깨서 파이어맨 히어로 엠블럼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도 공략을 잘 익히셔서 플레이하면 아마 쉽게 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딕스TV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구독을 하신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알림을 설정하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게시글 포함까지 체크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 엠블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뾰로롱.